검찰 측 증인 신청을 두 번이나 받았는데 안 나갔더니 벌금 500만 원이 나왔습니다. 벌금이 아니고 과태료. 납부한 지 6개월 지났는데 또 신청이 왔고 검찰 측에서 안 나오면 또 벌금이 다시 나가니까 중요 증인인가 보네. 왜 안 나려고 하는 거야? 근데 반드시가 답변드리기가 애매한 게 그 사건에서 어떤 관련이 있어서 왜 청구한 건지 그런 걸 좀 따져봐야 되는 거예요. 증인 신청을 청구한 건 신청 취지. 웬만하면 나가는 게 좋죠. 국민의 의무기도 하니까 증인 신청 오면 나가는 게 좋은데 만약에 꼭 안 나가야 될 사정이 있다. 내용을 좀 따져봐야 되고 불출석 사유에 좀 잘 기재를 하면은 또 검찰이 신청 안 할 수도 있는데 제가 법조인으로서 형사 절차에 협조하지 말라 이런 말 드리기 좀 그렇잖아요. 본인이 사정이 있고 엄청나게 불리할 증언이라서 못하겠다. 그럼 나가서 진술 거부하셔도 돼요. 자기 사건에 영향을 미치거나 자기한테 영향을 미칠 것 같아서 혹은 여러 가지 사유가 있겠죠. 그 불출석 사유를 잘 정리해서 내시기 바랍니다. 검단 주용 증인. 검단이니까 좀 그런 것도 있겠다. 진술하려면 좀 입증이 어렵잖아요. 검찰이랑 판사님의 사정도 좀 헤아려 주세요. 객관적 증거 없는 경우도 많잖아요. 라이코스님이 안 나가면 실체 관계를 밝히기 어려운 사정이 있잖아요. 그걸 좀 헤아려 주십시오. 나가기 싫은 게 그 사람들이랑 마주칠까 봐 그래요. 비공개 재판 신청하면 됩니다. 그런 이유를 들어서. 8년 전 탈퇴했는데 MZ조폭으로 증인 서게 됐어요. <laughs> 8년 탈퇴해서 다행이네.